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충남에 살고 있는 옥화보살입니다.
아, 네, 선생님.
예.
네, 요즘 너무 춥죠?
어, 지금 추워요.
네, 잘 지내고 계신, 계셨나요?
예, 그럭저럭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예.
네, 그럼 오늘 오랜만에 무슨 얘기 해주실 건가요?
이번에는요, 토끼띠.
네. 토끼띠요?
예.
아,
토끼띠 분들의 결혼운이나 사업운이나 어쨌든 나한테 맞는 분들과 하게 되면 대박 나거나 쪽박차는 분들이 많거든요.
네. 네네.
그런 것처럼 토끼띠에 대해서 좀 내한테 맞는 분들, 예, 좀 조심해 가야 할 분들에게 조금 얘기할 거예요.
어, 잘 들으셔야겠네요, 시청자분들이.
네, 맞아요.
네.
이 토끼분들은 좀 귀여운 면이 많아요, 솔직히.
네.
예? 토끼들 보면, 토끼들을 흔히 보게 되면 왠지 모르게 동자가 시한지 동료가 시한지 모르겠는데 좀 귀여운 면이 있어요.
네. 남녀 상관없이 다 귀엽나요?
예, 상관없이, 예. 그런 것처럼 토끼 분들이 좀 장기가 있고 손재주도 많아요.
음, 네네.
나쁘진 않아요. 그 대신 욕심도 많고요.
네.
조금 꿈기가 짧다고 봐야 되겠죠? 하고 자수성가를 좀 못하는 분들 많아요.
아,
그래도 자수성가를 못한다고 저는 평균 때려서 그렇게는 얘기하지만 토끼분도 달수마다 틀려가지고 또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있어요.
네. 맞아요. 선생님, 사주마다 다 틀, 틀리니까.
예. 예. 이거는 토끼랑 딱 때려서 내가 얘기한다 보이지, 토끼분들을 흔히 보면 토끼분들 딱 때리면 아, 자수성가 못한다 저는 이렇게 나옵니다.
네. 네네.
근데 거기마다 달수마 틀리고 이름도 틀리니까.
자수성가 하신 분들도 계시겠네요, 그러면.
예, 맞아요.
네.
있어요.
네.
그래도 이분들은 뚝 때리면 범띠 분들은 아유 고생 많이 했네 이렇게 나오지만 이분들은 그렇게는 안 나와요.
네.
자기의 장기를 가지고 잘 구부려 산다고 나오거든요.
네, 손재주도 많으니까.
맞아요.
네.
그리고 이분들이 흔히 맞는 게 범띠하고 용띠하고 원숭이띠, 돼지띠 맞아요.
잘 맞나요, 그렇게?
네, 맞아요.
궁합이? 오.
왜냐하면 내가 뭐 서로 아웅당해도 어떻게 싸움이 없겠어요.
네.
서로.
맞아요, 사람이.
싸움이 없, 싸움이 없다고 말 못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싸움은 있는데 그래도 시간 지나면 또 다시 말을 이어가며 서로 이어져 가는 게 이분들이에요.
토끼띠가 성격 좋으신 분들 많으시네요.
예. 맞아요. 상대가 성격이 좋지요. 토끼들도, 예, 토끼들도 좀 소심한 면이 많아요.
상대가? 아, 그래요? 어, 의외인데요, 토끼띠?
예. 왜냐하면 그리고 그 까칠한 면도 많거든요.
아,
토끼들이 이렇게 풀이랑 먹어도 깔끔한 거 좋아하지 지저분한 거 안 좋아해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 것처럼 좀 깔끔한 면이 있어가지고 음, 토끼분들이 까다로운 편도 많아요.
그렇구나. 아, 그래요?
예.
어,
그러니까 나 그런 면을 보게 되면 토끼분들이 솔직히 뭐 사람 상대하면 첫 면에는 좀 어색한데 잘 친하고 나면 더 친근한 면이 있어요.
네.
다 수다도 잘 떨어요.
네. 아, 네네.
예. 그런데 여기서 솔직히 열두 가지 띠 중에서 사람들이 옛날에는 우리 할, 할머니 때에서는 그러잖아요.
네.
뭐 결혼 같은 거 자기 마음에 드는 거 하는 건 아니잖아요.
맞아요.
예. 지금은 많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연애도 해보고 하고 결혼하잖아요.
뭐, 네.
옛날에는 그런 게 없어가지고 띠에 맞는지도 모르고 가서 고생하는 옛날 노인네들 많잖아요.
네, 그, 네,
지금은 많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그래도 어, 내가 맞는, 예, 내가 맞는 사람과 가려고 많이, 예, 신경 쓰기도 하고 나는 이 사람과 살면 호강할까 이런 분도 있어요, 솔직히.
네. 궁합이라는 것도 보고, 네. 맞아요. 네네.
근데 호강은 사람에게 서로 두 달 열심히 노력해야만 나중에 호강이 생겨요. 그런 것처럼 토끼분들이 열두 가지 띠 중에서 좀 부족한 면은 있어요.
네. 아,
제일 자, 저는 뭐야 안 맞는다고 나오는 게 뱀띠분들은 좀 조심하면 좋겠다.
네. 아, 뱀이요?
토끼분들은. 예. 토끼분들은 뱀, 뱀과, 뭐야, 뱀과 거래하게 되면 나중에는 처음에는 잘 맞는 것 같아 나중에도 안 맞아요.
안 맞아요?
예. 그러니까 바, 뱀한테 먹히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장사를 하게 되면 좀 망한다 이렇게 나오고, 뭐 하게 되면 조금 뱀띠들가 하게 되면 사기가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네네네. 아,
또 뱀띠분들 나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렇게 돼 있어요.
어, 네, 맞아요. <laughs> 그래야죠.
예. 그리고 쥐띠하고 토, 토끼분들이 흔히 쥐띠하고 닭띠분들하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토끼가요?
예.
어, 의외인데요?
예, 토끼하고 쥐띠가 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궁합을 안 보고 사는 분들이 있는데 조금 이 집에도 집안이 병, 뭐야, 그런 게 있어요.
네네. 네, 아마 그러신 분들, 네.
단명한다든가, 예?
네.
혹시 많이 아파서 그냥 한 잘로, 예, 뭐야, 그런 게 뭐예요?
네.
이렇게 무슨 만성으로 가는 병.
네, 만성. 네.
예, 이런 게 많은데 많이 다친다고 나오거든요.
어, 이게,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치성으로 가는 게 좋아요. 치성으로 빌어주고 가는 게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무당집에 가서 명다리 같은 거 나, 뭐야, 놓고, 뭐야, 가는 게 좋아요.
네. 음, 칠성줄을 이제 명을 놓, 그, 네.
예. 예, 예. 길게 해주는 치성이 있거든요.
네네. 네.
구슬을 가든 진행 많이 아프신 분들은 구슬로도 풀고요. 그러면은 진짜, 아우, 이게 그냥 만성으로 가고 막 너무 애들이 다치거나 막 이럴 때는 무당집에 가서, 예? 명다리 나중에 치성으로 조금 풀어주고 명다리도 놔주고 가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아,
이분들은 토끼띠에 쥐띠, 쥐띠하고 닭띠 분들과 사는 분들은 조금 그런 게 있을 거예요.
선생님, 그게 궁합이 안 맞기 때문에 그렇게 다, 그렇게 되는 건가요?
궁합이 안 맞는 게라, 궁합이 안 맞는 게 아니고 이게 조금 틀려요.
네.
쥐가 토끼를 많이 쫓아요.
네네.
물어요. 왜?
아, 네네.
물릴 수 있다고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사고수가 생길 수도 있고 많이 물려서 그냥 상처를 매니까 상처가 나올 수가 없잖아요.
네네.
그것들은 진병을 안고 살기 때문에 혹시 그 병이 깊어지면 단명할 수 있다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렇죠. 어, 맞, 아,
닭띠도 그래요. 닭띠도 쥐띠한테 안 물릴 것처럼 실제 닭띠들이 올라가 있지만 고집이 센 닭띠들이 아래 안, 앉을 때 있어요.
쫄아요? 네. 네.
그래서 닭띠라서 다 그런 게 아니고 달수만 틀리니까 닭띠분들 평균 되면 그렇게 나오거든요.
네네. 네네.
쥐가 닭띠하고 토끼는 잘 물어요. 그리고 잘 물리는 게 뭐야 토끼하고 저 쥐, 쥐거든요.
음. 아, 네네.
닭띠거든요. 그런 것처럼 근데 배만 되는 못 키워요. 솔직히 토끼들이.
네네. 맞아.
그런 것으로 조심하는 게 좋아요. 내가 만약에 그런 띠들 가고 사업하게 되면 그 단시 짧은 시간에 하는 게 좋고요.
네.
긴 건 안 하는 게 좋아요. 예, 막 회사에 가서 막 진짜 취업하신 분들은 사업 뭐야 이런 경리직에서 있는 분들은 잘 안 맞으면 막 이렇게 열받지 마시고요.
아,
아, 저 사람 나하고 안 맞는구나 하고 조금 예 거리를 좀 두고 사이좋게 지내면 좋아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야겠다. 네네.
나쁘진 않아요. 근데 한번 물리게 되면 진짜 상처가 나무지 않고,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를 많이 안고 알아, 안다고 봐야 되겠죠.
음, 네네.
쥐들이 한번 쏘게 되면 그런 것 좀 조심해 가는 게 좋습니다.
조심해야겠어요, 선생님.
네, 네.
네, 오늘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